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검수완박 여야 담합했는데 에, 국힘 지금 쇼하는가? 진정성 있는가? 네, 국회의원 국민소환제 외친다면 이 주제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검수완박 여야 담합했는데 지금은 싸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근데 국민들은 에, 지금 신뢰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죠. 쇼하는 게 아니냐 이렇게 보여지게 되는데요. 어, 국힘당 입장에서는 국회의원 국민 소환제를 외친다면은 진정성을 인정받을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에, 국회의원 국민 소환제를 외쳐서 사실상 에, 국회의원 국민 소환제가 에, 시행이 된다. 그래서 국회의원들을 국민이 소환해서 탄핵할 수 있는 이 제도가 시행된다 그러면은 국민들이 믿을 수 있게 되겠죠. 어, 사실상 지금 여소야대 상태에서 에, 국힘당 국회의원들 입장에서는 자기 모가지 날아갈 생각하지 말고 나라를 구하기 위해서는 에, 국회의원 국민 소환제를 외쳐야 된다라는 거예요. 시의원, 도의원, 구의원, 군의원 모두 다 구-, 주민들이 소환해서 탄핵할 수 있죠. 네, 시장, 도지사, 군수, 구청장 모두 주민들이 소환해서 탄핵할 수 있는 주민소환제가 지금 시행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국회의원만 소환이 안 된다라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을 국힘당 의원들이 외친다면은 여소야대를 돌파하면서 그러면서 국민들에게 힘을 주는 거죠. 그게 진짜 국민의 힘 아니냐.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은 국민의 힘도 아니고 국민의 당도 아니에요. 지금은 오직 그냥 이익 집단일 뿐이다. 그래서 이 부분을 외쳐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현재 상황이 검수완박 국민투표를 이렇게 민주당이나 선관위가 불가능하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안 될 이유 없다 이렇게 이제 교수단체들이 얘기를 하고 있고요. 네, 검수완박 국민투표 수용 가닥을 잡았다 이렇게 세계일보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교수단체는 검수완박 국민투표 불가, 선관위 주장은 월권행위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에, 그리고 전여옥은 에, 검수완박 반발 이준석 권성동 직격 자화자찬하더니 웬일인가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에, 아주 가간 에, 국민독박 에, 죄인 대박 패널 들고 있는 에, 이준석 권성동 낯뜨겁고 오글거리지 않나 이렇게 비판하고 있어요. 이제 와서 국민 독박이고 죄인 대박인 걸 알았다는 건가. 에, 이제 결국에는 둘이 에, 권성동은 최선의 합의를 했다. 에, 중재안을 자랑스럽게 발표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준석 대표는 에, 중재안 내용을 확실히 전달받고 동의했다면서 이제 와서 국민독박, 재인대박, 에, 이것을 외치고 있다라는 거죠. 사실 좀 국민들 입장에서는 참 낯두거, 낯이 두껍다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네, 이렇게 뭐 우리은행 오백억 횡령 사건이 막 발생되고 공무원들도 막 그래요, 요즘에는. 그쵸? 횡령 사건들이 벌어지는데 국민들은 나라에 진짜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많구나. 그 은행들도 이자 이렇게 국민들이 어려울 때 이자 올려가지고 이자 대박, 여기에 또 이렇게 횡령 사건, 아, 국민들은 진짜 아주 기가 막히고 희망이 사라지고 있는 정황입니다. 네, 검수완박, 검찰청법, 에, 필리버스터 종료, 어제 종료된 거예요. 딱 일곱 시간 하고 끝난 겁니다. 이게 삼십 일에 표결을 한다. 아주 쉽게 가고 있네요. 그쵸? 네, 그리고 에, 권성동은 에, 검수완박 국민투표는 고육지책으로 나온 아이디어다. 이게 마치 권성동은 이 검수완박이 통과되기를 바라는 사람 같아요. 네, 에, 조선, 에, 조선일보는 민주당 입법 독재가 국민투표 제안을 불렀다, 이렇게 보도를 하고, 에, 윤측 국민투표 제안에 김어준은 학급회의하냐라고 비판하고 있는데요. 국민투표와 국회의원 국민소환제를 엮어서 진행을 해야 됩니다. 네, 이게 중요한 거고요. 박주민은 갑자기 웬 국민투표 논란 길게 가자는 의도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예, 박주민이 국회의원 국민 소환제를 얘기했기 때문에 이것을 지금 외쳐야 할 때다, 이렇게 보고요. 네, 신평은 에, 검수완박 국민투표 문제없다, 교수단체 선관위 불가능 판단은 월권이다, 에, 이렇게 외치고 있고요. 에, 국힘 윤측 국민투표 상의 없었지만 검토할 필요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 에, 고민정은 어, 윤 국민투표 꼭 하고 싶다면 청와대 이전부터 외쳐라, 국가 안위 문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시민단체 학계도 검수완박 위헌, 에, 윤측도 국민투표 카드 꺼냈다. 네, 이렇게 기사가 나오고 있는 정황이고요. 에, 국민투표 하자, 국민투표 대상 아니다, 이거 가지고 또 싸우고 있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이게 에, 검수완박이라는 상황이 에, 이제 아마 이틀 후에, 이틀 후에는 에, 표결해서 백오십 명 이상 에, 에, 진행되지 않겠느냐, 에, 그래서 통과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여지고요. 에, 그리고 이러한 정황에서 에, 결국에는 국힘이 쇼하는 게 아니라면 국회의원 국민소환제를 국민투표와 함께 엮어서 외친다라면은 에, 진정성을 인정받을 수 있을 것이다. 이것이 국힘도 살리는 길이고 윤석열 당선인도 살리는 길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